살려줘. 호기심으로 가습기에 오줌 싸고 돌려봤는데 침대, 이불, 베개, 벽지, 가구, 주방 그릇채까지 전부 오줌 찌린내가 배었어.
옥수수로 고백받음.
얼죽아, 얼어 죽은 아이스 아메리카노.
2분 만에 취소된 행복.
신나는 노래 틀고 집 가는 버스 타고 있을 때가 진짜 행복함. 아니, 버스 잘못 탔네.
친절한 선생님.
시계가 보이면 찍어놓는다. 형사가 알리바이를 대라고 할 때 언제든지 보여주려고.
제발 비번 틀렸다고 할 거면 니네 비번 필수로 들어가야 했던 게 대문자 숫자 특문 포함인지 영어와 숫자 특문만 포함인지 제한 글자 수는 몇인지 좀 알려줘라.
저 그저께 생초콜릿 민트라떼인가 뭔가 먹었어요.
한국 치안 좋다고 하지 마라. 이제 카페에서 자리 비우면 음료에 똥 싸고 가네.
결혼 반지 찾았다. 이번에는 좀 힘들었어. 전에 장난감에서 발견하기도 하고 화장실 등등 많이 찾아봤지만 이번이 난이도 최고였었어. 그래도 찾아서 기쁘다. 목숨을 잃을 뻔했거든.
나 오늘 이 티셔츠 입고 나왔는데 마트에서 술 사니까 계산원분이 겁나 웃으심. 못 끊었어요. 하고 나옴.
파라오의 분노 타는데 옆에 아기가 떨어지는 구간에서 분개하며
놀이공원은 어린이 보호구역이야.
외친 거 개웃겨서 지금도 웃고 있음.
에버랜드 가서 티익스프레스 타는데 뒷자리 아기가 떨어지는 구간에서 달달 떨면서
착하게 살걸 착하게 살겠습니다.
외친 거 개웃겨서 지금도 웃고 있음.
야, 내가 옛날에 졸업한 초등학교 축제에 갔거든. 화장실에 아무도 없길래 변기에 앉아서 피아노 타일을 했단 말이야. 근데 사람 들어와서
여기 학교 화장실은 노래도 나오네.
이러는 거임. 그래서 나 안 틀리려고 울면서 계속 피아노 침.
저의 쓸데없는 특기 봐주실 분, 제가 랩을 굉장히 잘 쌉니다. 내가 반찬에 랩 씌워놓은 줄 모르고 동생이 젓가락으로 집은 적도 있음.
오, 나 방금 뭘 들은 거지? 어떤 할머니 법카가 안 찍히니까 기사님이
고마 앉으소. 아가씨는 돈 안 받습니다.
이럼 미친 거 아이가. 구린 멘트인데 경상도라 그런가 낭만으로 들림.
진심 명언이다.
사람들은 보이지 않는 곳에선 다 추악함.
똥구멍은 누구나 더럽다. 하지만 닦지도 않는 놈과 같을 수는 없다.
아무리 고양이가 액체라도 이건 좀 심하지 않나요? 우유세요.
부부 만담, 대화 시작.
오빠, 내가 결혼기념일마다 몇 주년인지를 까먹잖아.
응응.
나도 이대로는 안 되겠다고 생각해서 진지하게 계산을 해봤는데 우리가 2010년 N월 M일에 결혼을 했잖아.
응응. 응응.
근데
2009년이야. 대화 끝.
우리 대리님 얻다 쓰나 했는데 우리 대리 인성 쓰레기 얻다 쓰나 했는데 다른 부서랑 싸우는데 쓰고 있네. 잘한다 짜샤 가서 이겨. 우리 책임 아니라고.
우리 편일 땐 든든하네.
내 친구 텍스트 대치 너무 웃겨.
죄송합니다. 확인 잘하겠습니다.
이게 회사 생활이지.
한 반년쯤 전에 가게에서 일하다가 방구 나와서 손님 대여섯 살쯤 되는 애기한테 헉, 나 지금 도와줘야 할 거 있어요. 셋까지 세줄래요? 하나, 둘, 셋 하고 방구빵 튀었거든. 아동 자지러지게 웃고 팔짝팔짝 뛰었음. 나중에 듣기로는 엄마랑 두 번을 더 방문해서 방구 누나 없냐고 찾았다는 거야. 방구놀이 하자 방구 누나한테 가자고 난리 난리 치는 걸 견뎠을 아동의 보호자분께 심심한 애도를 건넵니다.
와플 기계 처음 샀을 때 버터나 기름을 안 발라서 이렇게 됨. 친구가 보고 스펀지밥 살해 현장 같다고 함.
컴퓨터 관련 수업 듣는데 교수님이
인간은 개떡같이 말해도 찰떡같이 알아듣죠? 근데 컴퓨터는 개떡같이 말하면 개떡같이 알아들어요. 찰떡같이 말해야 찰떡같이 알아들어요.
하시는데 어쩌다 보니 이번 학기 컴퓨터 관련 수업 3개 듣게 된 사람으로서 뻔하게 웃음.
7살 둘째가 갑자기 심각한 표정으로 둘째가 갑자기 나는 유언으로 이런 걸 남기겠어요 하고 심각한 표정으로
기적을 일으키는 것은 신이 아니라 인간이다.
이러고 있어서 누가 그랬냐 하니까 김연아라고 그거 유언 아니고 명언이야 라고 정정해줌.
내 돈으로 산 건데도 비싼 거 샀다고 혼날까봐 엄마가 얼마에 샀냐고 물어보면 원가에서 반값을 내려서 대답하는 바람에 이젠 뭘 살 때 엄마가 나보고 사라 그런다.
인터넷에서 봤더니 똑같은 건데 쟨 신기하게 어디서 산 걸 찾아서 잘 산대.
아니야, 엄마. 엄마가 아는 그 가격이 맞아.
여자친구가 김치를 싫어함. 한국에서 김치 못 먹는 사람으로 태어나서 얼마나 고생이 많았겠음. 그래서 나도 여친 앞에선 김치 입도 안 됨. 한 한 달은 버텼음. 그 다음부턴 어떻게 됐냐면 데이트 끝나고 집 돌아오자마자 냉장고 화장창 열어서 벌벌 떨리는 손으로 김치 잡아먹음. 인간에게 정체를 숨기는 뱀파이어의 마음을 이해하게 됨.
나 올 여름 버킷리스트 생겼다.
케이크 살걸 그랬나. 너무 고기같이 나왔어. 맛은 그냥 그랬는데 나름 팬케이크인데.
롯데리아 맞은편에 부부랑 유모차 안에 아기가 있었는데 부인분이 화장실 간다고 자리를 비우심. 남편분이 아이를 빤히 보다가
이제 너랑 나랑 둘뿐인 거야.
라고 말해주니까 아기가 울음 터뜨림. 남편분이 계속 하면서 달래준다.
미안해, 미안해.
자전거는 무릎 소모가 적은 유산소라서 비만이 처음 시작하기에 좋은 운동임. 유산소니까 칼로리 소모량도 높고 속도감도 즐길 수 있다 보니 만족감도 있음. 다이어트에도 좋다. 내가 자전거를 타고 82kg에서 90까지 찜. 이야, 자전거 타니까 밥이 맛있어.
떡볶이 남은 거 추울까봐 이불 덮어줌.
다정해라.
수영 배우러 갔는데 너무 수치스러웠음.
회원님이 지금 하시는 건 저명이 아니고 살려줘영이에요.
내 인생 가장 수치스러웠던 말.
정형외과에 왔습니다.
그래서 발목 인대는 너무 많이 걷지 마시고.
헉, 나 진짜 많이 걸음.
헉 얼마나.
막 매일 5, 6천 보씩.
그건 많은 것 아님. 일상생활임.
예.
예전에 보건소에서 들었는디 7,000보까진 일상생활 걷기로 취급한댔습니다.
왜 그걸 상의 없이 맘대로 정합니까?
나 커뮤 처음 할 때 스포일러라는 개념이 없어서 제목에다가 얘들아 영화 뭐뭐에서 누구 죽잖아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써서 나 때문에 스포 당해서 당연히 댓글 난리남. 그래서 사과하려고 제목에 나 아까 영화 뭐뭐에서 누구 죽는다고 글 썼던 앤데 미안해 얘들아. 그래서 댓글 또 난리남. 하, 지금 생각하니까 진짜 미안하네.
본인의 웃긴 사연이나 직접 찍은 사진 등을 아래 이메일로 보내주시면 다음 웃짤동 영상에 소개될 수 있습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땡킹.